이 화면은 오늘 말씀드릴 모든 걸 요약하는 한 컷입니다. 오른쪽은 서울이고요. 앞쪽도 서울입니다. 왼쪽은 어딜까요? 오랜만에 광명에 다시 왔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철산역 자이, 본명은 광명 십이 구역. 광명 주민분들이 자이를 엄청 사랑합니다. 벌써 아홉 번째 단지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이름은 가장 심플해요. 그만큼 장점이 분명하다는 거죠. 지도로 보자면 이렇습니다. 아까 안양천에서 봤을 때 바로 옆이 서울, 앞도 서울이었잖아요. 지금 이 지도의 상당 부분도 서울이에요. 그만큼 붙어있는 위치죠. 그리고 단지 이름처럼 칠 호선 철산역을 끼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강남권의 다이렉트로 이어진다는 얘기고요. 한 정거장만 가면 어디? 가산 디지털 단지입니다. 제가 총총견문록으로 다녀왔던 곳인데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와, 광명 살면 걸어서 출퇴근해도 되겠다. 물론 지하철 타세요. 한 정거장이니까. 사실 철산역 주변이 광명의 중심입니다. 분당분들 성남 아니라 분당이라고 하듯이, 일산분들 고양 아니라 일산이라고 하듯이 말이에요. 시청부터 법원, 학원가 다 여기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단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았죠. 바로 옆 서부간선도로 빠지면 서울의 다른 간선도로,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내부순환로 탈 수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광명에서 분양하는 단지들, 특히 자이 위주로 많이 소개해드린 거 아시죠? 그때만 해도 광명 대량 입주 공포에 떨던 시기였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되는지도 다들 아시죠? 특히 광명 뉴타운에서 입주가 많았는데요. 이제 거의 끝나긴 했습니다. 광명 뉴타운이 숫자 뒤에 알파벳 붙는 게 R구역이 있고 C구역이 있는데 주거지와 상업지 차이예요. 대로변 C구역들은 많이 해제됐고 R구역들도 이제 대부분 끝나서 우리가 막차입니다. 이렇게 이만 오천 가구 규모의 광명 뉴타운이 완성되는 거죠. 막차 단지의 장점이 뭔지 아시나요? 옆 단지 공사 소음, 먼지, 트럭에 안 시달린다는 거예요. 입주한 다음에 옆 단지 공사하고 있으면 정말 싫거든요. 철산역 자이 다시 보죠. 세 개 블록으로 나눠져 있고 가운데부터 일 블록입니다. 참고로 도덕산 자락은 우리 구역 아니에요. 같은 타이밍에 공사하는 옆 단지 광명 십일 구역입니다. 뒷산이 도덕산인데 산책 삼아 오르기 좋아요. 가는 길에 야생화 단지도 있고 정상에 출렁다리랑 인공폭포도 있습니다. 나중에 꼭 올라가서 찍어올게요. 후배가. 그리고 도덕산 너머로 보이는 저 땅은 삼 기 신도시인 광명 시흥 신도시입니다. 이십칠 년 착공이 목표죠. 개발되면 광명의 인프라도 많이 바뀌겠죠. 또 눈썰미 좋은 분들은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광덕초를 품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학교끼리 컵떡볶이 사 먹는지 다 보여요. 그리고 처음에 봤던 곳이 여기 안양천입니다. 정말 걷기 좋은 코스죠. 등산은 힘들다 하는 분들은 하천 따라 걷다 보면 어휴, 벌써 서울이야, 그쵸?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얼굴 좀 보죠. 일반 분양은 육백오십 가구 준비했습니다. 주택형별로 보면 이렇고요. 사구는 여러분 많이 보셨던 느낌이죠. 딱 신혼부부한테 어울리는 평면. 그래도 여기서 주방을 디귿자로 뽑은 게 포인트예요. 그냥 일자로 쭉 빼는 것도 많거든요. 자, 이 주택형은 모두 일 단지에 배치됩니다. 일 단지가 규모도 가장 크고 수영장부터 해서 커뮤니티도 제일 좋은 단지예요. 자, 오구 에이는 판상형 맞통풍 구조입니다. 주방에서 거실까지 탁 트여 있고 오구 비는 탑상형 구조입니다. 팔십사 에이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인데요. 드레스룸도 넓고 옵션으로 위쪽 침실을 알파룸이랑 팬트리로 바꿀 수도 있어요.
커뮤니티는 빵빵하게 들어옵니다. 수영장, 사우나, 사실 이런 거 엄두도 못 내는 곳들도 많아요. 골프 연습장은 하나, 둘, 셋, 넷, 스물한 타석. 자, 피트니스 센터도 엄청 크죠. 탁구장도 있고요. 단지별로 커뮤니티 시설이 분산 배치되어 있기는 한데 모두 같이 쓸 수 있습니다. 공용이에요. 그리고 별도 엘리베이터로 올라갈 수 있는 이십사 층은 스카이 라운지예요. 교보문고에서 운영하는 북라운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당연히 공전 절호의 베스트셀러, 인생 첫 부동산 공부도 있겠죠. 한경 아르떼를 읽으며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오씨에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픈 커피 스테이션. 자, 물량 다시 보면 젊은 아파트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일, 이인 가구 신혼부부한테 최적화된 면적대잖아요. 참고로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 가능합니다. 물론 경쟁 시 광명 이 년 이상 거주자 우선. 늘 말씀드리지만 부부라면 총알 네 발인 것도 아시죠? 특별공급에 너 한 번 나 한 번, 일반 공급에 너 한 번 나 한 번. 그러니까 우리의 화력을 어디에 투사할지 전략을 잘 세우세요. 출산 혼인 특례도 유념하시고요. 출산 특례는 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이후 아이를 낳은 집 대상, 나 혹은 배우자한테 특별공급 당첨 이력이 있어도 신혼, 다자녀, 노부모 특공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혼인 특례는 신혼부부 대상, 나 혹은 배우자한테 혼인 전 당첨 이력이 있어도 신혼특공 신청할 수 있습니다. 광명의 정비사업도 한 번에 큰 파도가 마무리되고 있네요. 좋은 소식이 생길 때 다시 광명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총총.